안녕하세요. 백세 영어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를 공부해 볼 거예요. 앞으로 당분간은 오늘처럼 이렇게 두 개의 모음이 묶여서 함께 소리를 만드는 경우를 쭉 공부할 계획입니다. 어, 그래서 비슷비슷해 보일 수 있으므로 하나씩 나올 때마다 확실하게 공부하시면 그 다음 것하고 헷갈리지 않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배우는 에이아이는 한꺼번에 묶여서 A 하고 소리가 납니다. 요 A가 바로 A 하는 소리가 나는 글자잖아요. 바로 이 뒤에 있는 I는 그냥 업혀온 동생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A가 혼자 소리를 내고 있어요. A는 어떤 소리로 알고 계세요? A는 애기 할 때 에 소리가 나기도 하고 자기 알파벳 이름대로 A 하고 소리가 나기도 하잖아요. 바로 이 경우에 A 하고 소리가 나는데요. 어, 다시 말하면 이 I는 아무 소리가 나지 않고 어, 동생처럼 업혀온 거예요. 음, 이렇게 A하고 음, I가 합해서 한꺼번에 A 이렇게 소리가 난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면서 다음 단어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첫 단어 가운데에 에이아이가 들어갔어요. 자, 에이아이는 어떻게 소리가 난다고요? 예, A 하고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 다시 하면은 여기 큰언니만 어, <laughs> 소리를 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M하고 연결하니까 may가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까지가 may, 거기에다가 D가 있으니까 D 연결해 볼게요. made, made. 네. 그 다음 R은 어, 리을처럼 발음하시면 편하다 그랬어요. 물론 입천장에 혀를 닿지 않고 발음하시면 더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끝에 있는 L은 어, 하필이면 L하고 R하고 같이 나왔네요. 끝에 있는 L은 혀 끝을 뾰족하게 해서 윗니 뒤에 탄력 있게 붙이면서 어, 내는 리을 소리라고 했어요. 우리말 리을보다 조금 더 뭐랄까 이렇게 좀 쫀쫀하고 탄력 있는 소리가 납니다. 자, 연결해 보면 여기 오늘 배우는 A를 집어넣어서 연결해 볼게요. Rail, rail. 네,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어를 보시면 P는 피읍 소리, P 소리, 그 다음에 오늘 배우는 A가 있고 N이니까 니은 받침으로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요까지가 pay, 거기다가 니은이니까 pain이 되겠죠. 다시 해보실게요. pain 되시겠죠? 한 번 더요. pain. 예, 오늘 배우는 요 부분이 A 소리가 난다라는 것만 아시면 예, 앞뒤 자음을 연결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W 나왔어요. 이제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 잘 아실 것 같아요. W는 우 소리가 나고 그 다음 소리랑 하나의 소리처럼 연결하자. 자, 그럼 오늘 배우는 A, 요 에이아이가 A 소리가 나니까 우랑 빨리 연결해 볼까요? way, 입술 내미시고요. way, 거기에다가 t 예, 그럼 연결해 볼게요. Wait, wait 되시겠죠? 예, 자, 그 다음 단어는 에이아이로 시작이 되네요. 예, 보통은 이 앞에 자음이 하나 있었는데 예, 에이아이로 시작하니까 이게 A고 끝에 M이니까 예, 미음을 여기다 받침으로 사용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Aim 그래요. 예, aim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조금 더 볼게요. 좀 길어졌죠? <laughs> 괜찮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 에이아이가 있으니까 F랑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Fay. 예, 그렇게 되겠죠? Fay. 자, 그 다음에 티에이치는 단어마다 다르다고 그랬어요. 번데기 발음이 될 수도 있고 돼지꼬리 발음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은 이 단어만 척 봐서는 알 수가 없다 그랬죠. 예, 사전을 찾아보거나 아니면 아는 사람에게 물어야만이 이게 무슨 소리가 나는지 정확하게 알고, 알 수가 있어요. 이 단어에서 티에이치는 번데기 발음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쌍디귿처럼 발음을 하시는데 혀를 빼물고 쌍디귿 발음을, 아, 그러니까 혀를 빼물고 어, 동시에 후 하는 그 바람을 빼내셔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fay, 그 다음에 예, 바람을 훅 내부, 내 부시면 돼요. 혀를 무시고. 자, 다시 연결해 볼게요. Faith. 예, fay 한 다음에 얼른 혀를 집어넣으세요. 어, 이와 이 사이에다 끼워 넣으세요. Faith, faith. 네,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단어는 여기 fay까지 똑같네요. 이전 단어와 여기까지가 fay 같아요. 오늘 배운 에이아이가 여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n이니까 feign 하고 니은 받침 쓰시고 끝에는 t 하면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죠. 자, 연결해 볼게요. Faint, faint. 예, 그리고요. 나머지, 아, 그 다음 단어. 자, S도 자음, T도 자음, R도 자음. 이렇게 자음, 자음, 자음이 연결돼 있을 땐 순서대로 소리를 내시면 되지만 어, 정확하게 발음을 연습하시려면은 요 마지막 자음부터 요 뒤를 먼저 읽으신 다음에 앞에다가 스, 트 이렇게 붙이자, 이렇게 연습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자, 일단 여기 R부터 읽어볼게요. 오늘 배우는 에이아이가 여기 들어있으니까 R부터 들어가면은 R은 리을이죠. 예, 그래서 리을부터 rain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ray, 거기다가 n이니까 니은 받침. rain, rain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자, 그럼 그 앞에 s와 t가 있는데 이거를 스, 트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아니라 으라는 모음이 없어요. 어, 그래서 st, st 예, 이렇게 바람만 빠지게 어, 발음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앞에는 st, 뒤에는 rain, st, rain, st, rain 요걸 연결해서 strain, strain. 네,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만이 이거를 strain 이렇게 읽지를 않으세요. 예, strain 이렇게 읽으시는 것보다 여기 스와 트 부분을 으라는 모음을 빼고 스트 하고 이렇게 바람만 빼는 그런 소리로 훈련을 하시기 위해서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st 부분 따로, rain 부분 따로 해서 그거를 이어 붙이시는 방식으로 훈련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좀 더 좋은 발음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네요. 자음, 자음, 자음이 왔어요. 어. 자, 여기는 다행히 앞에랑 똑같아요. 뭐였었죠? Rain이죠. 예, R 발음에다가 오늘 배우는 A가 있어서 rain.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볼까요? S 다음에 P가 있으니까 sp, sp가 되겠죠? 예, 그러면 sp, rain, sp, rain. 그것을 연결하면 sprain. 한 번 더요. Sprain. 예, 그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마지막 단어를 보시면 처음이 씨에이치로 시작하고 있어요. C는 본래 크 소리고 H는 흐 소리지만 얘네가 각각 자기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예, 두 개가 합해져서 치읓 소리 난다 그랬어요. 자, 그러나 우리나라 치읓보다 어떻게 다르다 그랬죠? 예, 입술을 살짝 우 하고 내미시면서 내시는 치읓 발음입니다. 그래서 그 치읓에다가 오늘 배우는 A를 붙여볼게요. 입술 내미시고 cha가 되겠죠? Chain. 거기다가 n이니까 chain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해보실게요. Chain, chain. 자, 어떠세요? 에이아이 어, 들어간 단어들 음, 간단하죠? 예, 에이아이가 A 소리가 난다라는 것만 잘 알아두시면 읽는 거는 큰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Made, rail, pain, wait, aim, faith, faint, strain, sprain, chain. 자, 어떠셨어요? <laughs> 하실만 하시죠? 예. 어, 지금 에이아이가 어, 예, 둘이 합해져서 A 소리가 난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단어를 읽는 것에 큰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예요. 다만 어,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함께 쓰였던 다양한 다른 소리들이 어, 그런 것과 이제 연결하는 과정에서 조금 어려우셨을 수도 있어요. 어, 제가 이렇게 단어 읽기 자료를 가져올 때에는 다 이전 영상에서 배웠던 그런 어, 소리들로 단어를 구성해서 준비해 오는데요. 그렇게 여러 가지 발음이 섞여 있어서 읽기가 어려웠다. 이거는 그만큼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공부해 오신 것들이 많다는 뜻이겠죠. 예, 쭉 공부해 오셨으면 알아차리셨겠지만 어, 단어의 절반은 좀 쉬운 것으로 제가 골라오고요. 또 절반은 일부러 조금 복잡한 것으로 골라옵니다. 그래서 열 개의 단어만 공부하셔도 가능한 한 다양하게 접하셨으면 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시면 여기 나오지 않은 단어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새로운 내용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